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어, 잼깰타입니다. 제가 또 잼못타를 깼었잖아요? 그러니까 잼못타를 또 깨야지 인지상, 잼깰타를 깨야지 인지상정이거든요? 그러니까 잼깰타를 해볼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어떤 거냐면은 이게 잼민이만 깰 수 있는 타워. 뭐야, 거기 사다리가 있는데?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 깼으니까 저는 이제 잼민이가 아닌 건데 이걸 또 깨면 잼민이가 다시 되는 거예요. 솔직히 또 삼이면은 그건 다 잼민이 파트가 아닌 게 아닌가. 그래서 다시 해볼 거예요. 네. 네, 다시 할 거예요. 말 그대로. 되게 쉽네요. 타워 난이도 치고는. 잼못타 깬 사람 정도는 무조건 깰 수 있던 난이도. 아, 머리 깰 수 있는 난이도? 못 깨면 에바죠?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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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오, 빨리 가자. 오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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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노란색까지만 빨리 갈까? 노란색 도착합니다. 여기까지 못 온 재민이 없지? 어. 어, 마, 어, 맹, 어. 와우! 오케이, 빨리 가자, 빨리. 할 수 있다. 오랜만에 마크 안 하고, 오랜만에, 오 일 만에 로블록스 다시 근본으로 돌아온 거니까 이거는 해야죠. 오 일 만에 다시 근본을 찾았으니까. 근본을 찾았죠. 그 뭐지? 뭐라고 해야 되냐? 어, 그런 거, 이상한 거. 그걸 찾았으니까, 어, 다시, 다시 해야죠. 아, 안 보여, 안 보여. 오, 뭐야, 걸쳤어. 오, 오. 어, 왔다. 좀 하네요. 당신 재민이 맞죠? 어, 이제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, 여기. 딱, 빡, 딱, 빡. 뚜비두바. 어, 뚜비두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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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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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빨리, 빨리, 빨리. 어, 들어가. 후. 빨리. 후, 빨리, 빨리, 빨리. 후, 빨리, 빨리. 자, 자, 자!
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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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점프. 아, 점프. 아, 점프. 이게 바로 점프. 오, 좋아, 좋아. 점프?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뿌, 보라색. 이거는, 어, 회오리 나왔어? 헐. 이제부터 많이 많이 어려움. 그냥 바로 깰 것 같은데? 너무 쉬운데? 오. 짜짜짜짜짜. 짜짜짜짜짜. 내가 어려워하는 회오리 바로 깼고. 자, 여기 점프, 점프. 오! 오, 뭐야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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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할 수 있답니다. 점프! 오케이. 점프! 예, 한 칸밖에 안 남았어. 한 칸인데 겁나 엄청 세네. 어, 뭐야, 이거. 이거 한 번에 점프 못하면은, 네, 바보예요. 어, 어, 어? 어, 어? 뭐 하는 거지? 뭐 하자는 거지? 난 바보라는 건가? 나는, 어? 아니, 바운스 하다가 떨어지는 게 훨씬 더 바보 같았는데. <laughs> 뭐야, 이거? 화살표 표시하는 건가? 어, 여기 벽이, 음, 거절. 여기 벽이 좀 있어요? 여기 벽이, 벽이 좀 있네? 이제부터 다음은 한 방에, 뭐라는 거야? 죽습니다. 호! 파야! 또고! 자, 자, 자. 따오! 다음은 바로 죽습니다. 어, 점! 와! 뭐야, 그런, 한 방에 없다고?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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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깰 것 같아. 어, 깼다. 짜주주주, 자, 자, 이제 여기서부터 가야지. 어. 어?